예, 오늘 우리가 봉독한 말씀은요, 빌립보라고 하는 도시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2차 전도 여행을 할 때에 들렸던 도시가 이 빌립보라고 하는 도시입니다. 옛날에 이 브루투스가 시저 황제를 살해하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옥타비아누스라고 하는 사람하고 둘이 싸움을 벌입니다. 그런데 누가 이기냐면 옥타비아누스라고 하는 사람이 이기게 되는데, 그때 그 이긴 것을 기념해서 세운 도시가 이 빌립보라고 하는 도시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그리스 지역에 있지만 이 로마의 직할시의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는 사람들은 세금도 면제가 되고 또 공물을 바치지 않고 또 형벌도 받지 않는 그런 도시가 이 빌립보라고 하는 도시입니다. 굉장히 화려하고 거대한 도시였는데, 지도를 잠깐 좀, 지도가, 예. 이제 아시아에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려고 합니다. 지금 말로 하면 터키 지역입니다. 터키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데 성령님께서 유럽으로 건너와서 복음을 좀 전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아시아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을 때 마케도니아 사람이 환상 중에 나타나서 복음을 좀 와서 전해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드로아라고 하는 곳에서 사도 바울이 배를 타고 이제 네압볼리라고 하는 지역으로 건너갑니다. 그리고 그 네압볼리에서 빌립보라는 도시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 빌립보라고 하는 곳에 도착하자마자 사도 바울이 무엇을 제일 먼저 했느냐? 오늘 13절 말씀에 보니까요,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 밖 강가에 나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처음 가보는 도시입니다. 이 유럽의 첫 번째 도시, 그 빌립보라고 하는 지역에서 여러 가지 일을 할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이 도시가 어떻게 생겼을까? 또 이 도시를 한번 돌아보자. 어쩌면 관광부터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화려한 도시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볼거리, 구경할 것들, 먹을거리 이런 것들이 아마 많았으리라고 생각이 돼요. 아마 그런 일들도 했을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 도시에 처음 들어가서 집을 정해놓고 짐을 풀자마자 제일 먼저 한 일이 뭐냐면 기도할 곳을 찾았습니다.
이것이 믿는 신앙인들이 가진 정신입니다. 정신. 믿는 사람들이 가지는 마음 자세입니다. 무엇부터 먼저 해야 되느냐? 기도부터 먼저 하겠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이렇게 들으시다 보면 우리가 몇 주 전에 나눈 말씀이 떠오르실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서도 이런 일들을 제일 먼저 했던 분에 대한 얘기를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게 누구예요? 예, 아브라함에 대한 얘기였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하란을 떠나서 이제 내가 지시한 땅으로 가라 그렇게 명령하셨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이제 하란을 떠나서 다메섹까지 내려옵니다. 그 다메섹에서부터 이제 가나안 땅으로 내려올 때 이 아브라함이 어떤 길을 선택했느냐면 이 왕의 대로 큰 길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요단강 서쪽에 있는 산골짜기의 길을 따라서 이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까지 내려옵니다. 그런데 그 길로 내려오면 어느 곳으로 제일 먼저 도착하게 되느냐 하면 세겜이라고 하는 곳에 도착합니다. 그곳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곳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겜으로 인도하실 때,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실 때 아브라함은 그곳에 가서 제일 먼저 예배를 드렸습니다. 여러분, 그 세겜이라고 하는 곳에서 아브라함이 예배를 드린 것처럼 또 오늘 사도 바울 일행이 여장을 풀자마자 제일 먼저 기도할 곳을 찾은 것처럼 사랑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제일 먼저 마음속에 내가 기도하겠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3년 전에 이곳에 처음 왔을 때 여러분, 미국에 사는 사람들은 이 실리콘밸리 이렇게 얘기를 하면 환상 같은 걸 가지고 살잖아요. 그래서 도시의 모습을 보면 이 구글에 서치를 해보면 정말 화려한 그런 모습이 사진에 나옵니다. 뭐 실제 와보니까 뭐 다운타운 조금 그런 것뿐이지 이 도시가 그렇게 뭐 뉴욕이나 뭐 LA처럼 그렇게 화려한 도시는 아니라는 걸 나중에 알게 됐지만, 제가 여기 도착하자마자 제일 먼저 와보게 됐던 것은 교회에 와봤습니다. 그 교회에 와서 하나님 앞에 이곳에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그리고 이곳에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것을 하나님께 의지하면서 기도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이 안식일에 기도할 곳이 있을까? 사도 바울은 이것부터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어디로 나갔느냐 하면 문 밖 강가로 나갔다, 이렇게 이 얘기를 하는데, 기도할 곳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이 유대인들이 모여서 사는 곳은 유대인 남자 장정 10명이 되면 회당을 만들어 놓고 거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하고 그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회당입니다. 그런데 이 회당이 없었다고 하는 얘기는 그만큼 이 도시 속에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았다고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우상이 그렇게 많이 들끓고 있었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소수의 사람들이 모여서 기도하는 곳을 사도 바울이 어디에 있을까 찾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사도 바울이 기도할 곳을 찾았다 얘기하는 것은 기도할 좋은 장소가 없을까, 그것을 찾았다는 얘기입니다. 이 낯선 도시에 갈 때마다 사울은 회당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유대인들이 모여 있는 곳에 가서 전도를 했는데, 사도 바울이 이 기도할 곳을 찾았다는 것은 빌립보라고 하는 곳에 그만큼 복음이 전해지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에 처음 가보는 도시입니다. 화려한 도시 속에서 어떻게 전도를 해야 될까? 누구에게 복음을 전해야 될까? 이미 도시 전체에 이 큰 신전들이 자리를 잡고 있고 우상이 들끓고 있는 도시 속에 어떻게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 어떻게 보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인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자신의 능력만 가지고 도저히 어떻게 해볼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도시 속에서 더더군다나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은 이 거대한 신전이 자리 잡고 있는 이 도시 속에서 과연 복음이 들어갈 수 있을까? 그런 위압감마저 느꼈을 수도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려고 하던 그 마음을 접고 나서 그리고 이 마게도냐까지 왔습니다. 빌립보까지 왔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정말 좋은 사람이 준비되어 있고 또 복음을 전할 장소도 준비되어 있어야 하는데 그런 곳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처음 가보는 낯설고 번영했던 도시, 우상이 들끓고 있었던 도시, 거기에 도착한 바울 일행의 마음은 얼마나 힘들었을까, 얼마나 답답한 마음이었을까 상상해 보게 됩니다. 자신들을 그 도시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따라왔지만 정말 이 도시 속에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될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이 전도하기 가장 좋은 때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정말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예배당에 와서 예배드리라고 할 때는 그래도 눈에 보이니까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는 분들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분들도 교회에 그래도 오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런 자세를 다 함께 예배 드리기 때문에 그곳에서 예배를 드리면 나도 예배에 참여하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온라인으로 예배를 하다 보니까 어떤 분들은 여러 가지 주일날 일정들을 만들어서 밖으로 나가시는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피곤했던 한 주간의 삶을 생각하면서 쉼을 갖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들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여러 가지 우리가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되니까 우리가 예배에도 게을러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시간이 자꾸만 우리가 못 나가게 되는 그런 상황들이 우리들에게도 일어나는 것을 종종 듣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바로 이 시기가 예배 드리지 못하는 분들에게 예배를 드리고 예배 중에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게 하는 그런 좋은 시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또 바로 이 시기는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 마치 빌립보라고 하는 이 거대한 도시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전혀 전파되지 않은 그 도시와도 같은 이 바이러스의 시기에 우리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시기라고 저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이 기도할 곳을 찾았다. 이 말은 기도하고 싶어서 그 좋은 장소를 찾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빌립보까지 와서 기도하지 않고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는 것은 우리가 부족하다는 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우리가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내가 믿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은 기도하게 되고 언제 어디서든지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을 생각을 해보면은요, 사도 바울은 정말 좋은 배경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태어날 때부터 로마의 시민이었습니다. 그리고 유대교의 최고의 선생이었던 이 가말리엘에게서 배웠던 사람이 사도 바울입니다. 이런 조건만 가지고도요, 사도 바울은 얼마든지 자기 힘으로, 자기 능력으로 인생을 성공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성경에 보면 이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긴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배운 수많은 그런 율법이라든지 세상에서 배운 것을 생각을 해보면 얼마나 말을 잘할 수 있겠습니까? 또 내세울 것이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면 내가 오히려 약한 것을 자랑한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성경에서 쉬지 말고 기도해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는 말씀은 우리가 세상 일은 다 내팽개쳐두고 아무것도 하지 말고 골방에 들어가서 그저 앉아서 기도만 하라고 하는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눈을 뜨면서부터 하루를 시작하면서 또 일상의 모든 일들을 해나가면서 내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지식과 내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지 않으면 내가 살 수 없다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기도하기 때문에, 그래서 쉬지 말고 기도해라. 사도 바울은 이렇게 전했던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이 연약하다는 것을 한순간도 잊어버리지 않는 사람들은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에 갔을 때 그래서 기도할 곳을 제일 먼저 찾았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 기도하는 곳을 찾다가 그래서 이 빌립보 교회가 시작되는 거예요. 14절 말씀 보세요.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두아디라 시에 있는 옷감 장사인데 그 장사를 하는 루디아라고 하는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이 여인이 큰 사업을 하는 여자인데 루디아가 이 바울의 말을 들을 때 오늘 14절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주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이 마음을 열어주셨다, 이 열었다라고 하는 말씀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떤 의미냐면 여인들이 아기를 낳을 때 처음 태를 열어주셨다, 이런 말이 바로 열었다, 이 말을 쓰는 겁니다. 또 한 가지 의미는 뭐냐면 우리가 뜻을 몰랐는데 뜻을 분명하게 알게 됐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몰랐는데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었다, 그 마음이 열렸다, 그런 말입니다. 누가 열어주셨어요? 주님께서. 누구를 통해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뭐 하고 있을 때 열어주신 거예요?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있을 때, 그때 이 루디아의 마음을 성령께서 열어주신 겁니다. 여러분, 이 루디아가 마음이 열리기 시작하면서 그래서 하나님의 복음을 듣게 되고 사도 바울을 인도해서 자기의 집에 모시고 갑니다. 그리고 거기서 자기 집에 있는 사람들도 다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거기서 이 빌립보 교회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도 식당에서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교회가 시작이 됐습니다. 이 빌립보 교회에 우상이 들끓고 있는 이 도시 속에서 루디아라고 하는 이 여인의 마음이 열릴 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열어주실 때 교회가 처음 태동하는 것처럼 교회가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깨닫지 못했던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들었던 이 루디아가 자기 집에 모시고 가서 그 복음을 함께 듣고 교회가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이 뒤에 가면 이제 사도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혔다가 풀려나게 되는데 그 감옥에서 간수가 복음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빌립보 교회가 이렇게 복음이 시작되면서 그래서 교회가 시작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 또 주님께서 그 마음을 열어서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 따른다라고 하는 말은요, 그 뒤를 쫓아간다 그 말이 아니라 집중해서 듣는다는 거예요. 집중해서 듣는다.
여러분, 어떤 분들은요, 성경 공부에도 자리에는 앉아 있는데 딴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 또 어떤 때는 예배는 드리고 있는데 예배 시간 내내 딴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집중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찬양으로부터 시작해서 하나님께 경배와 찬양을 드리면서 예배 가운데 임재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우리의 모든 헌신을 드리면서 세상을 향해 파송하시는 그 하나님의 파송을 받는 시간이 예배 시간인데, 그 시간에도 집중하지 못하고 마음이 열리지 않고 딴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듣기는 듣는데 무슨 말인지 이해를 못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기도할 곳을 찾는 중에 루디아라고 하는 여인을 만나고 그 여인을 성령께서 마음을 열어주셨다는 얘기예요. 집중하게 해주시고 깨닫게 해주셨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늘 기도하는 곳을 찾았던 사람입니다. 기도하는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복음의 문이 열리도록 하셨고, 기도하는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것을 통해서 교회가 열리고 시작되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컴패션이라고 하는 단체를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거기서 사역하는 유명한 사람 중에 차인표 씨 부부가 있습니다. 차인표와 신애라라고 하는 부부가 있는데, 이 차인표가 40살까지, 이 차인표가 모태신앙이에요. 저하고 이제 고등학교 동창인데, 이 사람이 40살까지 예수님을 모태신앙인데 예수님을 못 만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40살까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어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싶어서, 주님을 만나고 싶어서 그렇게 그렇게 애를 썼습니다. 그래서 뮤지컬이라고 하는 뮤지컬, Jesus라고 하는 이 뮤지컬을 할 때 이걸 4년 동안 공연을 하면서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가지고요, 사례를 받지도 않고 차인표가 열심히 공연을 했답니다. 간절히 Jesus라고 하는 뮤지컬을 공연을 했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을 못 만났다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이 아내가 신혜라가 이제 컴패션 일을 위해서, 사역을 위해서 인도로 가게 되었을 때, 그때 갑자기 일정이 바뀌는 바람에 이 신혜라 씨가 못 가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에게 대신 가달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차인표는 정말 가기 싫은 마음이었는데 억지로 억지로 따라가게 됐답니다. 그것도 같이 가는 사람들은 다 보통석을 타고 가는데, 그런데 자기는 1등석을 타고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인도에 들어가서 그 사역지까지 3시간, 4시간 차를 타고 털털거리면서 그곳에 들어가게 됐는데, 이제 들어갈 때 인솔하시는 목사님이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 하면, 거기에 사는 아이들은 정말 어렵고 힘든 환경 속에 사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그 아이들을 꼭 안아주십시오. 그리고 그 아이들에게 너는 소중한 존재다. 하나님께서 너를 사랑한다. 너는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이다. 이렇게 전해 주었으면 좋겠다. 그런 얘기를 했답니다. 그래서 이 차인표 씨가 선교지에 도착하면서 아이들을 만날 때 그 아이가 손을 내밀더라는 거예요. 그 아이의 손을 꼭 잡고 또 그 아이를 안아주면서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그때 이 차인표 씨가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음성을 듣게 되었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다고 간증을 했느냐 하면, 내가 여기서 너를 기다리고 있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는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이다. 자기가 그 아이들에게 해 주어야 될 얘기를 주님께서 자기에게 들려주시고 이 차인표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주님을 만나게 됐다는 거예요. 이게 깨달아지게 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마음을 열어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부르셔서 오늘도 복음을 전하는 도구로 우리들을 이 도시에 보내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만, 그런데 그 듣는 사람의 마음을 주님께서 열어주시지 않으면 역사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사랑으로 돌보고 그 사람을 섬기고 복음을 전한다고 할지라도 성령께서 그 사람의 마음을 깨닫게 해주시고 열어주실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루디아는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듣고 주님을 믿게 됩니다. 그리고 바울을 초대해서 자기의 집에 머물게 하면서 빌립보 교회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저는 사랑하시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이제 이 도시에 살아가면서 정말 예배하지 못하는 성도들을 만나서 복음을 전하게 될 때 여러분들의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의 마음을 열어주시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기도하면서 사역을 감당하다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돕는 사람들을 보내주십니다. 사도 바울에게 이 루디아라고 하는 사람을 보내주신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함께 사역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서로를 권면하고 우리가 힘들고 지칠 때 서로에게 힘을 주고 우리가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하나님의 사역을 함께 해가는 것입니다. 저도 목회를 하면서 저 혼자 힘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또 함께 사역하시는 우리 속장님들, 인도자님들 함께 동역하면서 그분들의 힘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함께 사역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이런 기적과 같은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읽은 말씀 가운데에는 이 루디아의 가정이 복음을 듣게 되는 놀라운 역사뿐만 아니라 귀신 들린 여자아이도 고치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기도하면서 사역을 감당할 때 감옥에 갔지만 그 감옥 속에서 사도 바울이 찬송하고 기도하게 되었을 때 그때 감옥에서 풀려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그 감옥에서 복음을 전하게 되는, 그리고 그 간수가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되는 이런 기적과 같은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것이 없다고 생각할 때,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절망하고 낙심하는 상황 속에 살게 될 때 바로 그때가 어느 때보다도 하나님 앞에 가장 먼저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우리가 내 힘으로 살아갈 수 있고 내 재력으로 살아갈 수 있고 내 능력으로, 내 지식으로, 내 힘으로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들 때에도 그때도 우리가 하나님 없이는 한순간도 살 수 없다는 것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기도로 하나님에게 모든 일들을 맡길 때 하나님께서 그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이 사도 바울과 같이 이 복음의 역사를 이루었던 이 사도 바울의 선교의 역사와 같이 매일매일 하나님을 의지하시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함께 경험해가는 저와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정말 이 시간 보잘것없고 연약한 존재임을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고백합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라고 하는 이 거대한 도시에 도착했을 때 기도할 곳을 가장 먼저 찾았던 것처럼 우리들의 마음에는 하나님이 내 마음에 가장 먼저 우선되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기도로 모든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로 무장하여 복음을 전하는 사도 바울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시작되며 사람들의 마음이 열리고 그 복음을 깨닫게 하신 성령의 역사를 우리들이 분명히 믿게 하여 주시고, 때로는 지치고 힘들 때도 있지만 때로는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것 같지만 그러나 여전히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역을 감당할 때마다 여전히 역사하시는 성령의 놀라운 역사를 매일매일 경험하고 우리들이 체험하며 간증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